와, 이런 걸 바로 끝내주는 발견이라고 하죠.
접근이 거부되었습니다. 권한이 부족합니다.
내가 권한을 보여주지, 이 망할 기계야. 자, 여기 노루간놀의 쐐기돌이다.
고대 기록관 접근을 허가합니다. 접근 제한 기능을 일시 중단합니다.
제가 전에 발견한 티탄의 다른 기록관과 비슷하군요. 음, 더 낡았고 더 크다는 점만 빼면요. 잠깐! 이건 뭔가 안 좋아 보이는데 이 깜빡이는 불빛 옆에 알갈론이라는 신호는 뭐냐?
질의를 시작합니다. 비상안전장치 알갈론은 제일 관리자 활동 정지 시 자동 실행되는 위급 신호입니다.
제일 관리자? 어디서 들은 말이지? 아, 우리 할아버지의 수염을 걸지. 로켄이 아제로스의 제일 관리자야. 로켄이 죽어서 이렇게 된 거라고.
그렇습니다. 제일 관리자 로켄의 활동 정지 접수와 동시에 이 신호가 활성화됩니다.
뭐? 신호를 받는 쪽이 누구지? 그리고 무슨 일이 벌어지나?
검색 중. 제일 관리자 활동 정지는 행성 시스템의 오류를 알리는 첫 번째 신호로 간주됩니다. 이에 따라 관찰자 알갈론의 실체가 도착하여 행성 진단을 실행합니다. 도출될 수 있는 응답 신호는 두 가지로서 응답 코드 알파는 모두 정상 신호, 응답 코드 오메가는 행성 재창조 신호입니다.
행성 재창조가 뭐야? 알아듣게 말해라, 구닥다리 기계야.
행성과 생명체를 해체해 금속, 암석, 기체 등의 기본적인 요소로 되돌리는 작업을 뜻합니다. 이후에 각 요소를 초기 행성 청소전에 맞게 재구성하는 절차가 뒤따릅니다.
들었어요, 여러분? 세상이 그냥 끝난대요. 뭐 하는 거야, 이 고물 기계야. 응답 코드 알파를 보내. 다 정상이야. 내가 한잔 살게.
요청이 거부되었습니다. 응답 코드는 알갈론의 실체 안에 구성됩니다. 그는 전령이자 전갈 자체입니다.
그럼 알갈론은 어떤 식으로 진단 결과를 내지? 우린 희망이 없는 거냐?
알갈론은 고대신이 행성 중추 기능에 미친 시스템 손상 수준을 평가해 진단을 내립니다. 응답 코드 오메가를 도출할 확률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입니다. 물론 순한 소수입니다.
큰일 났네요. 우리 곧 싸워야 할 것 같습니다.